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민수기 27장 18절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 여호수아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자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을 대신할 사람을 세워서 여호와의 백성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목하시며 그의 안에 영이 머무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야 할 리더의 자격 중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어야 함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사람을 이끄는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깨달아 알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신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려고 힘쓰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눈에 들 뿐 아니라 사람들의 눈에도 띌 수밖에 없었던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회막은 하나님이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던 곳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를 바라보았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그러나 여호수아는 모세가 이미 진으로 돌아왔음에도 홀로 회막을 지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 성실함이 여호수아가 하나님과 모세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비결인 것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다윗의 어린 시절을 연상케 합니다. 다른 모든 형들이 사무엘 선지자를 맞이할 때 다윗 혼자 우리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많은 형들을 제치고 가장 어린 다윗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었던 비결도 바로 이런 성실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라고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 24시간 동행하시며 성령님과 늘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또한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전쟁터에 직접 나가서 싸웠던 인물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양쪽에서 부축하고 있을 때 여호수아는 전쟁터의 맨 앞에서 싸웠습니다. 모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영적으로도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실하고 부지런해서 책임감이 남다르게 강했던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 여호수아를 본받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책임감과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과 24시간 동행하며 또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몸을 아끼지 않고 책임감을 다하는, 그리하여 사람들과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